전라남도 연합회 정기부회장인 한현웅 전남 그보다 더 한 단계 더 높이 가고 있는 농어민 공익수당을 이렇게 만들고 하고 있습니다.
전라남도가 내년부터 전남형 농어민 공익수당제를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말 그대로 농어민에게 수당을 지급하겠다는 것입니다. 특히 수당을 지역 화폐인 상품권으로 지급해 자영업자나 소상공인 등이 운영하는 영업장에서 소비하도록 유도해 자금의 역외 유출을 방지하고 선순환 경제체제 정착을 통해 지역경제를 활성화하는 역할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어, 그런 담당은 자연경관과 함께 이 일단 바다 쓰레기 또 바다
전라남도는 수당 지급을 위해 올해 관련 조례를 제정하기로 했습니다. 반기별 삼십만 원씩 연간 육십만 원이며 대상은 농업 경영체 경영주로 한정돼 총 이십사만여 명이 혜택을 받게 됩니다. 문제는 이 같은 도의 조례안이 도의회와 주민발의 등으로 제동이 걸렸단 것입니다. 수당 지급 대상과 규모, 방식 등이 모두 다르기 때문입니다. 전라남도의회는 분기별 삼십만 원씩 연간 백이십만 원이며 대상도 여성과 청년 등 모든 농어민입니다. 이럴 경우 총 삼십이만여 명으로 늘어나 전라남도의 안보다 팔만여 명의 차이가 발생합니다. 여기에 민중당을 중심으로 주민발의 조례안도 오는 십 일까지 이의신청 등 발의를 위한 마지막 절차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결국 농어민 공익수당의 운영 근거가 되는 조례안이 전라남도와 도의회, 주민발의 등 각기 다른 방향으로 진행되면서 마찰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 모든 것들은 이렇게 의회에서 이렇게 그 세 가지를 이렇게 같이 심사를 할 것 같아요. 그 다 이제 조정이, 조정을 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의회에서 가장 좋은 안으로 아마 이렇게 선정, 예, 병합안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싶습니다.
전라남도와 도의회, 주민까지 서로 다른 입장을 보이는 가운데 올해 안에 조례안 제정이 가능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송유창입니다.